레디 고 딸들아 이제 돌아가렴 안돼요 저희는 엄마 곁에 있을래요 <laughs> 아 진짜! <laughs> 마스티아 <laughs> 진짜 쉬는... 마지막 스티아 나스티아. 마스티아 나스티아. 나스 시간 나아 나스티아. 진짜 진짜 나스 진짜 진짜. 티아 나스티아. 나스티아. 나아나아 나스티아. 나스티나아 나스티아. 나아아 나스티아. 나스티아. 안 돼, 나 너희를 놓아줘야 돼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저는 못 갑니다. 그럼 나와, 영원히 함께 하자. 우리 영원히 낯. 어, 좋아. 아, <laughs> 나잘게부 m e d i 비 하나씩. Thank you.

다 접었으면 여기 앞에 제출해 주시고 40분에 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10분 안에 마치고 위에 가서 못 먹고 하겠습니다. 네.